자, 나왔습니다. 도깨비 감투 착샷 좀 보자. 어? 착샷 좀 괜찮을지도? 좀 부잣집 도련님 같은데? 양반 토밋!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반 토밋입니다. 그럼 피아노스한테 죽으러 한번 가봅시다. 어, 기기. 근데 애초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잖아. 일단 들어가 보자. 어, 있어! 야, 있다, 있다, 있다. 야, 얘, 얘, 얘들아, 피아노스! 얘들아, 피아노스! 아! 내가 말했지! 데미지 사천칠백 들어온다고. 아니, 이거, 이거. <laughs> 입장! 컷! 컷! 그냥 입장 컷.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 절대 안 돼요. 네, 아니, 내가 말했잖아. 이거 못 간다고요. 하이퍼바디 있어도 못 가요, 이거. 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네, 피아노스 그래도 찍먹은 해봤네요. 야, 잠깐만, 뭐야? 야, 뭐야? 야, 채널에서 왜 이래? 야, 이 단계, 주, 이 단계 일요일 루디브리언 파티수라고? 몇 개야, 이거? 오십일 개. 파플라투스는 브금이 좀 신나기 때문에 좀 크게 틀어도 돼. 와, 씨, 야, 버프 초기가 갑자기 왜 이렇게 자주 나오냐? 어? 또 이러네. 아니, 뭐야? 어, 마나 포션도 이제 마나 써먹으니까 그렇게 많이 안 까이고. 야, 근데 우리 좀 잘못 걸린 것 같다, 어째? 아니, 이 분에 버프초가 다섯 번이라. 그냥 이번 판 그냥 한번 재보자. 어, 이 정도면 운이 아니라 버그 걸린 것 같거든요? 네, 수초 한번 몇 번 나오는지 재볼게요. 다행히 열다섯 번에서 끝났네, 그래도. 아이, 말하자마자, 씨! 장난아니야! <laughs> 아이, 개소름 돋네. 열다섯 번이라고 하자마자 바로 나오는 거 싫어요? 아, 진짜 음성인식 게임 맞다니까, 이거? 자, 오케이. 일단 일 패는 스초 열일곱 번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와, 열일곱 번. 진짜 열일곱 번 레전드네. 아, 열일곱 번 실화야? 아니, 도대체 어떻게 파플라투스가 열일곱 번이나 터져? 서버 초기화 견뎌줬잖아. 버그 열일곱 번도 버텨줬잖아. 끝까지 살아줬잖아. 다 해줬잖아. 그치? 파플라투스 아이템으로 정상화하자. 오케이? 뭐 나왔냐? 그럼 그렇지. 정상화의 신은 역시 본서버에만 있었습니다. 아이템이 나오겠냐고. <laughs> 버그 걸렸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마을가서 분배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아니야, 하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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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방송, 방송, 방송 아니에요? 그 도깨비 망토 퀘스트까지만 하고 갈게요. 일단은 그 아쿠아리움 가서 태공의 아내사랑인가 그거 해야 되지 않나? 나는 망토 안 받을 거예요, 근데. 왜냐면 전 저거 뭐 쓸데가 없어요. 나 힘 오짜리라 쓰잘데기가 없어, 저거. 자, 여기로 싹 올라가면요, 강태공이 있대요. 자, 뭔가 딱 봐도 무릉도원에 있을 것 같은 할아버지인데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지. 자, 아무튼 퀘스트 봅시다. 태공의 아내사랑. 새우살 이십 개만 구해서 아랫마을에 사는 내 아내에게 전해다 주게. 우리 할머니는 연희 할머니라고 부르고 있지. 아, 근데 새우살이 오동통한 게 맛있긴 하겠다, 야. 아, 그래, 맞다니까?
이거 메이플스토리 최초 개발자들 분명 먹고 싶었던 거 나열해놓은 게 맞다니까. 애초에 어? 저 새우도 저렇게 맛깔나게 표현할 필요 없었잖아요. 어, 크립 딱 봐도 겁나 맛있게 생겼죠. 음, 생긴 거부터가 이미 새우튀김같이 생겼는데 거기에다가 드랍템도 새우야. 이야, 그냥 해산물 러버들 못 참죠? 그냥 침이 막 뚝뚝 떨어지죠 그냥. 끝! 갑시다. 까막산 도깨비. 돼지고기 산적이랑 메밀묵이랑 곡차를 구해오십시오. 선행캐가 있나? 저 받아야 된다고요? 아, 이거 해야 돼? 아, 선행캐가 은근 많나 보네. 아, 잠깐만, 일단은 이 연야할머니한테 일단 드릴게요. 음흠. 아, 이거는 콩지 주면 되는 것 같고. 아, 여기 이렇게 있구나. 아, 근데 갑자기 이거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이거 약간 의좋은 형제잖아요. 아, 어렸을 때 그 무한도전에서 그 의좋은 형제랑 의상한 형제 프로젝트 되게 재밌었는데. 아, 아니야, 여기는 퀘스트 다 하면 되나 보다. 오케이. 아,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여기서 주는 퀘스트 그냥 다 밀면 되는구나. 호랑이 발도장 네 개만 가져오시면 단돈 천 메소만 받고 메밀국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그럼 나 필요했던 게 보자. 돼지고기 산적 절구공이 다섯 개. 아, 저게 절구공이구나. 오케이. 아, 근데 이거 혹시 쑥 어디서 캐는지 아시는 분? 아, 저게 쑥인가? 잠시만요. 이건가? 아, 이게 쑥이야! 쑥 찾았다. 근데 안 나오네. 아, 근데 쑥이 아예 안 나오는데요? 아니, 이걸 열두 개나 캐라고? 아니, 저 지금 일곱 개 동안 한 개가 안 나왔는데요?
잠시 후.
아, 나왔다! 와, 이제, 이제 한 개 나왔어. 아, 그렇지. 끝. 후. 자, 메밀묵 두 개 받았고요. 아, 허밋이라 그래서 빨리 한 편이라고요? 오케이. 기동성만큼은 킹정이죠. 부러진 나무호미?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해야 되나? 모르겠다. 일단, 일단 다 해볼게요. 자, 돼지고기 산적까지 받았습니다. 곡차! 곡차는 누구예요? 콩지에 부탁해줘야 된다고요? 아, 그래요? 무세호미는 까막산에 있는 깨비들 잡으면 무세호미를 얻어올 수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피지 게임 특! 그냥 한꺼번에 다 시키면 되는데 굳이 몇 번 더 왔다 갔다 하게 일부러 일 더 시킴. 아, 감사합니다. 꼭 삼미호 꼬리 세 개 미리 챙겨놓으라고. 요망한 삼미호 꼬리 세 개. 꼬리 살랑살랑. 무세호미는 금방 나오겠지. 어, 나왔다. 됐어, 마을 갑시다. 콩진의 곡차 보자. 삼미호 꼬리 세 개와, 아, 이거구나. 곡차 다섯 개. 자, 이제 우리 박첨지씨한테 갑시다. 컴온요. 흉가의 동화책에서 도망친 왕도깨비 세 마리가 숨어있다네. 개암나무 열매 깬 소리에 논란이 도깨비 한 마리 두고 도망쳤던 그 도깨비지. 이 도깨비는 돼지고기를 좋아하다네. 흉가 근처에 있는 돌무더기 앞에 돼지고기 산적을 내려놓으면 분명 나타날게요. 그러니까 돌무더기 앞에 돼지고기 산적, 흉가 근처 석등 안에 곡차를 넣고 나무구멍에 메밀묵을 넣으면 된다. 아, 오케이. 아니, 뭔 망민작이에요. 아니, 히, 흰망토에서 망민작을 왜. 그 힘스탯은 진짜 어 그거 그냥 수공 일씩 올라가는 거지. 어 그거 그냥 그 뻥수공이에요, 뻥수공. 거기다 할 거면 그냥 회피망토 사가지고 거기다 작하지. 음 여기에다 산적을 하나 버리고, 산적 하나 버렸고요. 여기에 곡차 하나 버리고, 나무구멍은 어디에요? 여기? 자, 여러분들, 네, 도깨비 다 나왔습니다. 파란 도깨비, 노란 도깨비, 초록 도깨비. 야, 가운데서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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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너희 삼형제를 한꺼번에 보내주도록 하지. 꼭 저승에 가서도 행복하게 지내렴. 어벤져로 한꺼번에 죽입시다.
컷! 아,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그럼 더 버리면 더 소환할 수 있는 거 아니? 어, 아니 그럼 이거 곡차로 네 마리 소환할 수 있는 거 아니? 다 설마 셋 다 화비 나오냐? 아, 얘네 다 화비 주는구나. 야, 어차피 또 올릴 없는데 여기 다 쓰자. 어, 다 쓸게요. 어, 아 그러네. 계속 나오네. 오, 개신기하다. 아, 이왕 하는 거 메밀묵, 메밀묵까지 소환하자. 다섯 마리 한꺼번에 잡자. 자, 어벤져로 쓸어 잡읍시다. 고! 화비 제발! 아, 어림없지. <laughs> 되겠냐고, 겨우 다섯 마리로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됐습니다. 마을 갑시다잉. 애초에 막아놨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여기서나 고르면 되는 거지. 도깨비 감투, 도깨비 방망이, 도깨비 망토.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힘 오잖아요. 아, 이거 쓸모가 있나? 나 그냥 다른 거 받고 싶은데? 잠깐 다른 거 옵션 좀 보자. 어, 옵션, 옵션 좀 볼게요. 자, 도깨비 감투, 덱삼의 러기, 도깨비 방망이, 공격력 칠십칠에 인트 오. 그러니까 다 별 쓸모 없는데 그냥 약간, 아, 하다못해 감투는 좀 쓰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투, 자투 먹기 전까지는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저는 가운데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번. 아, 모자. 오케이. 어차피 모자는 쓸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럼 도깨비 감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습니다. 도깨비 감투. 착샷 좀 보자. 어? 착샷 좀 괜찮을지도? 좀 부잣집 도련님 같은데? 양반토밋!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반토밋입니다. 이번에 어, 과거급제 성공해가지고 루더스 호수 아랫마을표 양반 됐습니다. 어, 감, 감투 이쁘긴 이쁘네요. 어, 비주얼 나쁘지 않음. 근데 문제는 수공이 좀 떨어짐. 덱스가 추가 이 스탯이어가지고 좀 손해긴 해요. 아무튼 장원에 급제하였습니다. 절 받으십시오. 절, 절, 절 받아요, 절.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에 또 새로운 메이플 방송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초박 들어가 보겠습니다.